어, 요술이가 오 개월 이십일 일? 젖병은 이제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로 바꿨고요. 젖꼭지도 모유실감 라지 사이즈로 바꿨는데 미디움을 써야 될 때 우리가 S 사이즈를 못 바꿔줬어요. 잊어버리고 있었어.
음,
근데 애기가 어, 언제부턴가 굉장히 답답해하고 젖꼭지를 잘근잘근 씹기 시작하더니 먹을 때 힘을 엄청 주는 거예요.
음, 맞아.
그러니까 잘 안 나왔던 거야. 그래서 보니까 아, 젖꼭지를 안 바꿔줬었구나. 아, 바로 젖꼭지를 바꿔줬는데 미디움으로 바꿔야 되는데 또 라지로 사버린 거예요. <laughs> 라지가 육 개월 이후부터 쓰는 거고 미디움이 아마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인가? 처음에는 약간 캑캑거리기도 했는데 금방 적응해서 지금은 잘 먹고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몸을 좀 활처럼 휘기도 하고 집중을 못할 때가 있는데 한 사 개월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저는 계속 이제 혼합수유 중이에요. 저번 달만 해도 모유수유도 직수 거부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생을 좀 하다가 지금은 또 다시 잘 물어주고 있어요. 한 번씩 그렇게 직수 거부가 나면은 엄마가 되게 우울해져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직수 거부할 때는 아, 정말 나 모유수유 여기까지인가? 단유할까? 그래서 단유하는 한약도 막 알아보고 그러다가 단유하려고 하니까 또 다시 요술이가 잘 물더라고요. 근데 어디서 그런 말을 들었는데 모유를 아기가 먼저 거부하는 일은 없다.
오, 그래?
그렇다고 하더라고. 모유수유 좀 힘들지만 최소 육 개월까지는 해보려고 해요. 직수도 하고 있고 분유도 주고 있고 유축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말은 신랑이 도와줘서 할만하지만 혼자서 혼합수유를 하는 거는 약간 빡세요. 이거 내가 예전에 샀던 건데 마더케이 손가락 칫솔이거든? 이제 이가 나려고 하는지 요술이가 계속 귀를 잡기도 하고 목 뒤쪽을 계속 잡기도 해요. 그리고 또 요즘 큰 변화는 뒤집기 하면서부터 두 팔을 딱 짚고 상체를 딱 일으키는 자세를 많이 그동안 했는데 그러면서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한 바퀴 뺑 돌고 바닥에서 방향을 돌면서 엉덩이를 위로 들썩거리더니 좀 뒤로 움직여요. 두 팔을 짚고 딱 일어나는 그 자세를 거의 하루 종일 하고 있는데 되게 힘들 것 같은데도 팔로 그렇게 딱 짚고 있더라고요, 계속. 엉덩이를 들썩거리는 게 이제 곧 배밀이를 한다는 그 전조 자세인 건지 음, 오 개월에 들어서면서부터 쌀 미음을 묽게 해서 한번 줘봤었어요. 근데 요술이가 잘 먹어가지고, 어, 하루에 간식처럼 한 번씩 쌀 미음을 줬었고, 지금은 이제 열 배죽보다는 구 배죽, 팔 배죽 이런 식으로 좀 되직하게 점점 만들어가지고 여전히 간식처럼 하루에 한 번씩 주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먹이다 보니까, 어, 적응을 좀 잘 하는 것 같아서 삼십에서 사십 밀리리터 그동안 줬었는데 이제는 조금 더 늘려봐야 될 것 같아요. 쌀죽 다음에는 당근 보통 많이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근을 한번 이유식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도 처음 시도해보는 것들이 많네요. 오, 엉덩이를 아주 잘 들어요. 어, 되집기? 되집기 한다. 되집기 한다. 그대로 돌리면 되는데, 와, 되집기 했다! <laughs> 아, 이제 뭐 뒤집고. <laughs> 되집기를 이렇게 오늘 많이 보여준 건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뒤집기만 했었을 때는 사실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뒤집기, 되집기, 뒤집기, <laughs> 되집기를 이제 연속을 하다 보니까 굴러다니는 그 범위가 너무 넓어진 거예요, 이제. 저는 이제 거실에 이불 작은 걸 하나 깔아서 거기에 요술이를 눕히고 있는데 이제 뒤집기 뒤집기 하면서 뒹굴뒹굴 하다 보니까 거길 벗어나요. 이제 진짜 눈을 뗄 수 없는 때가 온 것 같아요. 기어다니기 시작하면 진짜 그때는 눈을 전혀 못 뗄 것 같은데, 매트 주변으로 펜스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펜스도 가격이 또 상당하더라고요. 저희는 또 매트를 아주 넓게 깐 것도 아니라서 작은 공간에 펜스까지 두면은 좀 답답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고민 중이에요. 근데 막상 이제 기어다니고 <laughs> 그러면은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이제 시작이에요. 음. <laughs> 뭐 그걸 잘근잘근 씹어, 씹어서 이 날 때 하는 거야. 치발기야, 치발기. 앙, 앙 그렇게 물고 있어. 발은 왜 멈춘 거야? <laughs> 잇몸이 간지럽지? 옳지, 잘하네.
여기도 또 발 힘 주고. 자, 밀어.
앞으로 와.
오!
어? 뭐야? 방금 뭐야?
아니야, 자, <laughs> 본인이 했어, 본인이.
어? 진짜?
나 이렇게 받쳐 좀 받쳐만 줄게. 개구리까지는 해줘야 된다. 힘 줘.
할 수 있어.
그만해. 그만해.
그런데 왜 하늘은 맑고 높은지. 까꿍. <laughs> 그 누구도 내게 일러주질 않았네. 밥 쌀죽이랑 섞어서 그 큐브가 안에 눈금이 있어. 아직 안 익었어. 더 익어야 돼. 당근 먹어볼 거야 오늘.
엄마도 안 먹는 걸.
<laughs>
얘들아? 건거.
쌀죽 한 팔 배죽 되거든요. 이거 데울게요. 중탕할게요. 당근은 지금 김이 잘 나고 있고요. 믹서기에 당근을 다 넣어줍니다. 당근 식히면서 나온 물 이거 한 절반 정도만 넣어줄게요. 이 정도만 갈아볼게요. 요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괜찮을까? 입자 이 정도 안 굵으려나? 어쨌든 이거를 여기에 옮겨서 눈금이 있어요. 이게 다 채우면 이십 밀리리터니까 이십 밀리리터씩 담아볼게요.
그냥 삶은 거야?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안
<laughs>
나. 근데 단맛이 나.
자연의 맛.
당근 조금만 섞어도 색깔 이렇게 된다? <laughs> 오늘 당근 처음이야! 당근 처음에 너무 많이 먹이면 변비 걸린다고 해서 봐가지고.
당근이 변비랑 연관이 있어?
음, 그렇다네. 그냥 손으로 해도 되겠어.
뜨겁잖아.
과연
조금씩 먹으라 그랬지.
단맛이 날 거라 좋아할 거야.
어때?
어, 달래, 달래. <laughs> 더 맛있나 봐.
뜨거우면 얘기해.
오, 잘 먹네. 오. <laughs> 잘 먹어.
잘 먹네?
<laughs> 인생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단맛이잖아, 그치?
그러네.
입 벌리는 거 봐.
잘 먹네.
아, 잘 먹네. 인생 첫 당근. 아이고. 먹어. 아, 입 벌리고 있어. <laughs>
아유, 깊이 넣지 마라, 이놈아.
삼키자마자 입을 벌리고 있다. 많이 해서 좀 남겨도 되는데. <laughs> 다 먹을 것 같아. 다 먹네. 되게 빨리 먹었다.
잘근잘근 씹네, 숟가락을.
<laughs> 이제 이렇게 하루 한 번 먹이잖아.
음.
이거를 이제 하루 두 번으로 또 늘려가는 거지. 아이, 잘 먹었어요. 깔끔하게 먹었네. 아빠 깔끔하게 먹여줬어요. 오, 옷에 거의 안 묻히고. 열. 그럼 진짜 이제 곧이야. 우리처럼 이제 밥 먹는 <laughs> 날이.
<laughs>
<laughs> 기분 좋아요.
자. 됐어.